안녕하세요.
소소의 게임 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1년도 출시된 모바일 게임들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 월별 최고의 모바일 게임 한 작품씩이랑 그리고 그 중에서 대망의 1위 모바일 게임을 선정한 2021 모바일게임 어워드 탑 11을 준비하였습니다. 1월에는 달콤한 나만의 왕국을 꾸미는 재미와 8가지 클래스의 귀여운 쿠키들과 다양한 컨셉의 모험 지역을 전략적이고 캐주얼하게 클리어해 나가는 게임. 왕국에서 펼쳐지는 쿠키들의 이야기를 다룬 쿠키런킹덤 선정. 5가지의 병종 시스템으로 전쟁을 하듯 방대한 월드 맵에서 농사를 짓듯 자유롭게 플레이하며 최대 200인까지 참여 가능한 동맹전까지 즐길 수 있는 상상을 초월하는 전략의 끝판왕 삼국지전략판 선정.
전략의 판이 뒤집힌다.
애니메이션의 스토리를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원작 그대로를 구현하고 원작 성우들의 더빙으로 몰입감을 높여주고 개성 넘치는 히어로를 수집하여 괴인을 물리치는 RPG 게임 원펀맨 최강의 남자 선정. 서머너즈워만의 개성 만점 몬스터들로 전 세계 소환사들과 실시간 전투 및 풍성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액션, 전략을 즐길 수 있는 게임. 4월의 1위 게임으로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선정.
매력적인 비주얼, 강력한 성능의 파일럿 소녀들과 각양각색 메카 파츠를 조합하여 자신만의 파이널 기어를 만들어서 캐릭터 레벨업, 메카 조합, 기지 건설 등 끝없는 한계의 도전, 전투, 전략과 비주얼 액션을 더한 파이널기어 선정. 미드가르드, 요툰하임 등 신화 속 대륙에서 거인, 난쟁이, 인간 등 다양한 종족으로 모션 캡처, 3D 캡처 등을 통해 실사 그래픽을 구현하여 신의 영역에서 모험 가능한 오딘발할라라이징 선정. 신개념 빠른 템포의 전투를 즐기고 트렌디한 컬러감을 가진 요철 세계 속 궁극의 퍼즐을 풀며 다양한 코스튬으로 자신만의 룩을 완성하는 재미까지 느낄 수 있는 게임. 7월에는 요철세계 선정. 글로벌 애니메이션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기반으로 만든 게임으로 쉽고 빠른 캐릭터 육성과 장비 강화가 가능하고 라이브 2D 기술에 생동감 넘치는 캐릭터와 초호화 성우진으로 채운 풀 보이스 스토리는 몰입감을 높여주어 생동감 넘치는 풀 애니메이션 필살기 연출이 더욱 빛나는 게임. 수집형 RPG 게임인 코노스바모바일 선정. 포켓몬 유나이트는 5대5로 경쟁하는 팀 전략 배틀 게임으로 제한 시간 안에 더 많은 스코어를 획득한 팀이 승리한다. 이 게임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팀워크. 귀여운 포켓몬으로 하는 게임이라 색다른 재미가 있는 포켓몬 유나이트가 9월의 1위 게임으로 선정. 6대 진영과 수백 명의 영웅을 간단한 클릭으로 최강덱을 완성하여 전투, 던전, 바벨탑 등 다양한 콘텐츠와 아레나 시스템, 초강력 길드전을 참여할 수 있는
현실과 또 다른 세계에서 펼쳐지는 심쿵한 모험.
판타지 RPG 게임 심포니 오브 에픽 선정.
어느새 갑자기 강해지는 RPG 심포니 오브 에픽.
개성 넘치는 매력적인 학생들과 키보토스의 끊이지 않는 사건 사고를 해결하는 게임으로 디테일한 모션 and 스킬로 귀여운 캐릭터들이 3D 실시간 전투를 하며 소녀들의 우정과 사랑, 감동의 밀리터리 액션 모험을 그려낸 메인 스토리와 인형 서브 스토리까지 더한 블루아카이브 선정. 다양한 드래곤을 육성하여 최강의 파트너로 만들어서 보스 전투와 무한 파밍 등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하며 PVP, TV 던전 같은 전략이 필요한 컨텐츠도 있는 게임. 12월 1위 게임으로 드래고니온 선정. 지금까지 2021년도 월별 1위 모바일 게임을 모두 보셨는데요. 예상하신 게임이 있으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 모바일 게임은 어떤 게임일까요? 제 선택은 쿠키런 킹덤이었습니다. 쿠키들을 모으는 재미와 덱을 조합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저만의 왕국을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게 재밌더라고요. 비록 지금은 안 하지만 저의 2021년 최고의 게임이었습니다. 2021년에도 많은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되었는데요. 내년에도 꿀잼 모바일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되겠죠? 내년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게임 정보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